야담 이야기. 꽃분이와 서방님이 첫날 밤을 보내려는데 감히 나를 두고.
옛날 어느 한 시골 마을에 쇠돌이란 총각과 꽃분이라는 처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어머니의 젖꼭지에서 떨어지고 나서부터 소꿉동무가 되어 날마다 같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른 봄이 돌아와 산마루에 파랗게 잎을 피우기 시작하면 그들은 산기슭에 앉아서 땅을 우묵하게 파놓았습니다. 파놓은 구멍에다가는 민들레를 뜯어놓고 국을 끓이고 다른 구멍에다가는 모래알을 주워놓고 밥 짓는 시늉을 했습니다. 소꿉놀이 장난을 치다 꽃분이가 쇠돌이에게 물었습니다. 얘, 넌 밥을 다 지었니? 난 밥도 짓고 국도 끓였는데 혼자 냠냠하고 먹자니 재미가 없구나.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으냐? 쇠돌이가 답했습니다. 얘, 넌 우리 집 식구질을 하려무나. 꽃분이가 쇠돌이에게 말했습니다. 좋아, 그럼 내가 국과 밥을 떠놓으려무나. 쇠돌이가 답을 하자 이어서 꽃분이가 답을 했습니다. 아니, 우리는 각자 한 집 식구니 함께 떠놓고 같이 먹자꾸나. 꽃분이가 말을 하자 쇠돌이는 쇠돌이대로 우겼습니다. 예, 아니다. 우리 집에서는 아버지에게 먼저 떠놓고 어머니는 아이들과 함께 먹는데도 그런다. 꽃분이가 쇠돌이 말을 받았습니다. 에구, 그럼 애기질을 누가 하니? 이렇게 하자. 너는 어머니질을 하고 나는 아버지질을 하고 이 길쭉한 돌멩이가 애기질을 하면 되잖니? 쇠돌이가 이렇게 말을 하니 꽃분이도 눈을 세물거리며 웃었습니다. 이렇게 재미나게 장난을 치고 놀다가도 해가 서산에 기울어지기 시작하면 두 사람은 손에 손을 잡고 집으로 뛰어왔습니다. 세월은 유수와 같이 흘러 어느덧 소꿉질을 하던 때는 지나 쇠돌이와 꽃분이가 장가들고 시집갈 나이가 되었습니다. 뒷산에 무성하게 자라고 있는 나무들이 단풍이 드는 때였습니다. 삼 년 전부터 기르기 시작하던 쇠돌이네 집 외기러기가 북으로부터 날아오는 기러기 떼들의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기러기는 며칠간 하늘을 쳐다보며 울어댔는데 어느 날 나무로 날아가는 기러기가 이 울음소리를 듣고 쇠돌이네 집으로 날아내렸습니다.
두 기러기는 삼 년 만에 만난 기쁨으로 끼룩끼룩하며 야단법석을 떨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기러기들을 보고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부부로 이별을 해서 만나서 이러는 것이요. 한 사람은 기러기가 삼 년간 이별을 하였다가 다시 만나니 기뻐서 보이는 모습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니요. 애미와 새끼 사이인 것이야. 다른 사람은 애미와 새끼 기러기가 떨어져 있다가 만나서 기뻐하는 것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을 더욱 놀라게 한 것은 이튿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두 기러기가 몸이 뒤엉킨 채로 숨을 거둬 있던 것이었습니다. 이 일을 두고 마을 사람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괴이적인 일을 놓고 의견이 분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해 겨울은 사람들이 모여 앉으면 처음 나오는 화제가 기러기가 숨을 거둔 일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곰상곰상하게 내 한마디, 다른 사람 한마디 의논을 하다가도 나중에는 서로 낯을 붉히고 목에 핏대를 세웠습니다. 누구 말이 맞는지 정확한 것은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 각자 자신들의 주장이 확고했습니다. 다들 자신의 뜻이 맞다며 확신을 갖는 모습을 보이고는 했습니다. 그렇게 기러기를 두고 논쟁을 펼치며 한 해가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새해가 다가오게 되니 내가 옳거니 내가 옳거니 하던 논쟁도 하나의 생각으로 몰리게 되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이 두 기러기는 갈라진 지 삼 년이 되는 한 쌍으로 추측했습니다. 기러기가 서로를 만나고 보니 그 정이 더욱 깊어졌는데 다시 날아가려니 삼 년 동안 한 번도 날아보지 못한 기러기는 애석하게도 하늘을 날 수 없다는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기러기는 서로 갈라질 수는 없고 더는 떨어지기 싫은 마음에 기러기 두 마리가 극단의 선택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기러기처럼 정이 깊어야 해. 마을 사람들은 기러기처럼 부부 사이에는 정이 깊어야 한다며 말을 하고는 했습니다. 이곳 마을 사람들은 기러기가 서로에 대한 사랑이 깊은 것처럼 남녀 사이에도 애정이 있어야 한다고 여기게 되었습니다. 사실 진실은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러기에게 일어난 일은 마을 사람들의 최대 관심사였고 어떤 식으로든 결론을 내려야만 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기러기의 사건도 대충 일단락이 나고 그 이듬해 봄이 찾아왔을 때였습니다. 쇠돌이와 꽃분이가 장가들고 시집을 가게 되었습니다. 기분 좋은 경사를 앞두고 있던 차에 문제가 하나 발생되었습니다. 쇠돌이와 꽃분이가 잔치를 한다는 소식을 들은 김부자는 꽃분이의 아버지에게 빚 독촉하러 왔습니다.
꽃분이네는 살면서 어려워질 때면 김부자에게 돈을 빌리곤 했는데 김부자는 거의 사채 수준의 이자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꽃분이네는 겨우겨우 입에 풀칠할 정도밖에 안 돼 돈을 빌리면서 원금은커녕 이자도 갚질 못했습니다. 그러자 김부자는 이걸 이용하여 꽃분이를 평생 종으로 쓸 목적으로 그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다가 꽃분이가 어느 정도 나이가 드니 빚을 갚으라고 찾아온 것입니다. 김부자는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을 평생 종으로 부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김부자는 꽃분이 아버지를 만나 돈을 갚지 못하면 꽃분이가 머슴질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쇠돌이는 김부자에게 사랑하는 꽃분이를 꼼짝없이 빼앗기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김부자네 집으로 머슴으로 들어간 사람은 있어도 나온 사람은 없으니 이는 영영 이별하게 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쇠돌이는 아버지와 의논하고는 꽃분이를 데리고 멀리 타향으로 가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도 아들의 마음을 생각해 꽃분이의 아버지를 찾아가 의향을 물었습니다. 두 사도는 의논 끝에 늦은 밤 아무도 모르게 혼례를 치르고 타향으로 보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두 사도는 한 집에 모여 앉아 마을 좌상영감을 모셔놓고는 오순도순 이야기를 하며 혼례를 올렸습니다. 쇠돌이는 꽃분이에 대한 자신의 사랑이 기러기의 사랑처럼 굳건하다는 뜻을 표현하기 위해 꽃분이 앞에 함을 올리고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쇠돌이는 기러기 모형을 만든 나무 기러기를 세 번 들이밀고 절을 했습니다. 혼례를 치른 쇠돌이와 꽃분이는 밤중으로 타향길을 떠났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부터 좌상영감이 혼사에는 나무기러기를 쓰기로 했는데 나무기러기의 날개라도 돋친 듯 온 나라에 이러한 이야기가 퍼졌습니다. 이때부터 우리 조선 예법에 장가드는 날 신랑은 나무기러기를 밀면서 자신의 굳은 맹세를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본시 나무기러기는 친영례를 행할 때 신랑 집안의 어른 중에서 한 사람이 들고 신부 집으로 가 신부 집 사람을 통하여 신부의 부모에게 전해드리는 거였습니다. 신부의 부모는 집안의 우서른들과 좌정한 가운데 신랑의 배례를 받는데 이때 신랑이 신부의 양친에게 나무기러기를 드리는 예가 전안예입니다. 전안예를 올린 후 신부의 어머니가 치마폭에 나무기러기를 안고 신부가 있는 방 안으로 던지는데 이때 나무기러기가 서면 아들을 낳고 누우면 첫 딸을 낳는다는 속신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